근데 이 사람은 <clears throat> 고비고비를 잘 넘기는 사람이야. 나빠서 고비인 게 아니라 이게 저물만 하면은 뜨고 저물만 하면은 또다시 뜨고 이런 고비야.
음, 음,
음, 지금 근데 때가 다시 와서 내가 운이 빵빵 들어왔다 그랬어. 다시 한번 내가 이름을 알리고 호명을 알리라 그랬는데 이게 아는 동생이야?
네.
말이 안 되는데?
왜 안 돼요?
근데 이 사람이요. 아는 동생일 수도 있죠. 아무튼 볼게요.
네.
이 사람요 지금 운이 빵빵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이미 돈을 꽤나 번 사람인데 앞으로도 돈을 꽤나 많이 벌겠어.
음, 오,
금전의 운이 지금 쭉쭉쭉쭉 상승을 하고 있단 말이야. 쭉쭉쭉 상승을 하고 있어서 올해 운년에도 그런데 올해 운년 좋고 올해 다가가잖아. 올해 다 지나가잖아요.
네.
올해 운년에도 그런데 내년에도 내가 활동이 많고 내가 좀 번성을 하라고 했단 말이야. 이 사람 그리고 우리 조선국에서만 대한민국에서만 이름을 날리라고 한 게 아니라 외국 타국에도 이름을 알리고 호명을 알리라 그랬단 말이야. 외국. 외국에도 호명을 알리라는 운이고 내가 화경으로 봤을 때는 곱상한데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솔직히 보통 성격은 아니고 내 고집도 있고 아집도 있고 좀 사차원이야.
네.
약간 엉뚱한 데가 있어. 이 사람이.
음,
성격으로 보면은 좀 사차원인 데도 있고 엉뚱한 데도 있고 까칠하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면모도 있어.
음,
까칠하고 좀, 좀 가시돋친 게 있는데 요새 덜하는 것 같다? 까칠한 거는? 음, 까칠한 건 좀 덜하는 것 같고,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가 남한테 의지하는 사람은 아니고, 내가 뭐를 정하면 내가 내 뜻대로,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정했어.
음,
그럼 여기까지 가야 되는 사람이야. 꼭! 누구한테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써. 내 힘으로써 가야 되는 사람이고, 또한 이 사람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고 영민하고 영특하단 말이야. 이 똑똑한 머리로 내가 한 우물에서 머무르지 않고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하려고 해. 그만큼 다재다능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고집이 있는 성격이기 때문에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에 조금 주의를 할 필요가 보여지고, 제가 아까 외국 타국에도 이름을 놓는다고 했는데 뭐 외국의 일 때문에 진출을 하련지 외국으로 좀 왕림하라는 수가 많아요.
음,
외국 타국에 나가라는 수가 많아서 이 사람 외국에서도 나를 알아줘야 되고, 내가 외국, 한국에서만 뿐만이 아니라 외국에서도 내 이름을 알려야 된다 그랬단 말이야.
음,
운이 빵빵 들어와서 너무 좋아. 사실 이 사람이 뭐 행동이나 뭐 말 때문에 구설을 타지 않는 이상 운이 들어왔어. 말하자면 때가 됐죠? 내가 한 번 더 쭉 올라갈 만한 때가 됐죠?
음,
때가 돼서 나쁘다는 소리는 안 나와요, 사실. 이 사람은 많은 사람한테 관심과 애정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고 그만큼 많이 내비쳐야 되는 사람이야. 음, 내 자신도 그렇고.
이번에 근데 뭐를 내비치는 그런 게 있는지 상당한 운이에요. 운이 때가 돼서 들어온 거죠. 말하자면 대운이죠. 지금 시점으로 봤을 때.
음,
지금 시점으로 봤을 때 대운이 들고 기회가 들어와서 이 사람은 올해도 좋고 내년에도 좋다. 활동을 할 기회가 많다.
음.
근데 뭐를 하는데 왜 전 세계에 이름이 난다 그래?
어, 전 세계 이름 난대요?
응. 넷플릭스, 넷플릭스?
예.
음, 넷플릭스 드라마. 근데 이거 잘 될 거야.
잘 돼요?
응, 잘 될 거야. 이게 한국에서만 이렇게 퍼지는 게 아니라 외국에서도 널리 널리 퍼져서 많은 사람이 보라 그랬단 말이야.
네. 네. 오, 오징어 게임 정도 될까요, 그러면?
어, 오징어 게임이요?
네.
그거 굉장히 흥하지 않았나?
그 전 세계에서 일 위 했죠.
세계적 좀 대란으로 내가 알고 있거든요.
네.
따라가지.
아, 따라가요?
응, 따라가지.
음.
따라가지. 누군데? <clears throat> 누군데요?
제가 엄씨라고 얘기했잖아요.
엄씨가 대한민국에 한 명인가 봐.
엄홍식.
모르겠는데?
엄홍식 몰라요, 배우?
몰라요.
되게 핫한데.
몰라요.
그게 본명이에요.
이게 본명이에요?
네, 활동명은 유아인.
유아인?
네.
무슨 드라마 찍으시는데?
이번에 지옥.
지옥?
네.
보지는 않았지만 잘 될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아요.
음.
음.
세계적으로 좀 잘 되는, 잘 되라는 드라마야. 이거.
음.
어. 세계적으로 확 좀 많이 퍼지라 그랬어. 많은 사람이 와야 돼. 이거는 굉장히 많은 사람이 봐야 돼.
아, 저도 할 것도 없고 내일 이거 나오면은 바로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전 보지는 않았지만 점사로 봤을 때는 굉장히 흥행할 드라마다.
네.
이분 운도 굉장히 흥행을 해야 되는 운이다. 상에 관한 운도 있어서 올해 뭐 상을 탄다거나 뭐 상을 또 받아야 된다거나 이런 운이 있어 또.
아, 상품도 많구나.
음. 상을 이미 탔다거나 또 받아야 된다거나.
음.
제가 배우분들한테 크게 관심은 없어 모르겠지만 점사로서는 그러네요. 아는 동생 아니지 또!
아는 동생이었으면 좋겠네요.
뭐야 그게.
주연이 유아인 씨 말고 또
유아인 씨 말고 또 계세요?
예, 박정민 씨라고 배우 또 나오거든요.
박정민?
네.
이 사람 사주를 지금 봐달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이 사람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노력, 내 피땀, 피땀 흘려서 이 자리 지금 꿰차고 있는 사람이야.
네. 네. 네.
어, 이 사람은 뭐 연기를 해도 내 노력이고 뭐 다른 방송 프로그램에 나가도 내가 어떻게 하면은 좋을까 이러한 노력이 많고 대인관계에서도 내가 상처 안 받으려고 노력하고 내가 상처 주지도 않으려고 노력하고 매사에 노력이 깃들어 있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이 사람 운으로 봤을 때 이 사람도 올해에도 운이 들었고 운이 나쁜 운은 아니었는데 올해에도 운이 들었고 앞으로 일 년 또 이 년 시절 운이 나쁘진 않은데 삼 년 꺾고 넘어가면서 운이 좀 뭐 아니면 도야.
음,
확 뜨거나 확 가라앉을 일이 있기 때문에 삼 년 시절, 삼 년 후?
음.
말하자면 삼 년 후 운을 좀 조심해야 돼요.
아, 삼 년 후에 조심하구나.
일, 이 년은 괜찮아. 어, 일, 이 년은 괜찮아.
음,
이 사람은 별다른 입설구설만 없으면 롱런해요. 음, 이번 드라마로도 또 괜찮겠어.
음.
뭐 지옥이라 그래서 천국이라 그랬어.
지옥.
지옥?
네, 지옥.
이걸로도 또 괜찮아. 한 번 더 내가 얼굴을 알릴 기회야.
음, 음.
이걸로 괜찮겠고 일, 이 년 동안 괜찮고 많은 곳에 또 내비치지. 더더욱.